한 놈도 안 놓쳐!
준비. 소인이 지키겠소!
시시하네.
박자에 맞춰서.
한 놈도 안 놓쳐!
지금이요!
분부만 하시죠. 차 한 잔 어떠신지요?
다들 예!
알겠습니다.
이제부턴 첫 지금 갈게.
지금이요!
여기에요. 천군 만마의 기세를 경청하시길. 기꺼이 박자에 맞춰서.
지금이요!
지금 갈게.
알겠소.
위치는 악.
존명.
여기에요. 분부만 하시지.
나를 따르라. 소인이 지키겠어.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보물을 소독합니다. 지금이요.
귀를 기울여봐요.
예! 예! 예!
기꺼이
다들 응원해줘.
지금이요.
진정해주세요. 알겠습니다. 눕히면 악.
존명.
연주를 시작합니다.
내가 끝내겠어.
알겠소.
눕히면 악기, 세우면
준비. 지금이요.
지금 갈게.
계속 앞으로 나아가야 해. 정신을 집중해. 언제든 괜찮습니다.
메이드의 공격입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어.
지금 갈게. <laughs> 다들 지금 갈게.
작전 수행 중. 지금이요!
지금 갈게.
여기에요. 천군만마의
존명.
여기에요.
내가 끝내겠어.
지금이요!
불피는 악기. 기꺼이.
알겠어.
예! 예!
알겠어.
지금 갈게.
진정해주세요.
계속 앞으로 나아가야 해.
정신을 집 귀를 기울여봐요.
존명.
내가 끝내겠어.
불피는 악기. 세우면
차 한 잔 어떠신지요?
연주를 시작합니다.
계속 앞으로 나아가야 해.
나를 따르라. 지금이요!
귀를 기울여봐요.
예! 예! 이제부터
알겠습니다.
알겠어.
지금 갈게.
여기에요.
눕히면 악기, 세우면 무기. 기꺼이 천군 만마의
알겠어.
지금 갈게. 내가 끝내겠어.
존명.
눕히면 악.
존명. 준비. 소인이 지키겠어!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보물은 소독합니다. 지금이요!
지금 갈게. 예! 지금 갈게. 이제부터 <laughs> 예!
작전 수행 중.
지금 갈게.
알겠어.
예!
정신을 집중해서.
기꺼이.
정신을 집.
지금이요!
여기에요.
한 놈도 안 놓쳐.
알겠어.
천군 만마의 기세를 경청하.
나를 따르라. 소인이 지키겠어!
언제든 괜찮습니다. 메이데이 공중입니다.
기꺼이. 존명.
예! 어... 다들 지금 갈게.
작전 수행 중. 지금이요! 알겠어.
예!
진정해주세요.
계속 앞으로 나아가야 해. 내가 끝내겠어.
알겠어.
귀를 기울여봐요.
눕히면 악기, 세우면 무기. 천군 만마의 기세를 경청하시길. 눕히면 악기, 세우면
준비. 지금이요!
예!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대청소 시간입니다.
지금이요!
지금 갈게. 예! 이제부터 예!
알겠습니다.
이제부터 첫 예!
지금이요!
기꺼
내가 끝내겠어.
알겠어.
연주를 시작합니다. 높이는 악 여기에요.
존명.
천군 만마의 기세를 경청. 빼어난 전술이었습니다. 승전 축하곡을 연주해드릴게요.